예.
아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와.
안녕하세요.
진짜 귀여워요. 저희 인사드릴까요?
어. 네.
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안녕하세요, 더윈드입니다.
와, 네, 더윈드가 안산대 축제가 왔습니다.
예.
아, 또 이번에 안산대 축제 이름이 네버랜드잖아요. 저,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이 네, 저희 타이틀 데뷔곡, 네, 데뷔곡인 아일랜드라는 노래인데 또 이 노래 가사 중에 높이 날아 like a Peter Pan, 네, 또 네버랜드 뭔가 관한 거 있잖아요. 네.
네, 관련됐잖아요.
네, 그래서 뭔가 딱 잘 맞아서 이렇게 준비해왔는데 어땠나요? 좋아요?
조금 작은데.
<laughs>
한 번 더 어땠어요?
어.
감사합니다.
네. 또 지금 분위기 좋은데 이 분위기 이어서 바로 다음 무대로 넘어가 보실까요? 저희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미니 이 집 타이틀곡 하이틴과 이어서 WeGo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
가봅시다. 이야.
여러분 어떠셨나요? 감사합니다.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니 이 집의 타이틀곡인 하이틴하고 싱글 앨범 일 집의 WeGo라는 타이틀곡이었습니다.
오.
귀엽죠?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이쯤에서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해도 돼요? 아, 아, 나온다. <laughs> 사실 저희가 이제 곧 다음 앨범을 내거든요.
네.
그래서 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 소절만 불러드리고 싶어가지고 불러드려도 돼요? 돼요? 오케이. 그러면 제가 후렴 부분만 살짝, 타이틀곡 후렴 부분만 살짝 불러드릴게요. 갑시다.
같이
같이 같이 합시다.
같이 하시죠. 네네네.
오, 육, 칠.
내 맘속 청춘의 방 작은 문을 열어 여기 영원히 멈춘 너란 계절 푸른 바다 쏟아지는 햇살 반가워.
아이, 커가지고.
여기까지 여기까지.
아, 많이 공개했습니다. 여러분 기대되시죠?
네.
저희 시월 칠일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들어주세요.
네네네.
네, 그러면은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온 것 같은데 근데 또 마지막이면 또 뭐 불러야 되죠?
어?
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와. <laughs>
뭐라고요?
와.
좋습니다. 네.
우리 다시 만나가 엄청 유명한가 봐.
그렇죠.
이제 다음에는 다시 만나 말고 다른 거 마지막에 해야겠는데?
그러니까.
자, 네. 아무튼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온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?
네네네.
아, 그러니까 싱숭생숭.
약간 뭔가 아쉬운 것 같지 않아요?
그러긴 해요.
아무튼 사장 할 말 있어요?
할 수 있어요?
<laughs>
다음 기회에. <laughs>
다음 기회에.
네, 그, 어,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이제 또 시간이 지금 하늘이 어둡잖아요.
맞아요.
이제 어두워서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, 이제 혹시 여러분 그 핸드폰 플래시 켜주시고
오.
와.
저희 노래 부를 때 같이 흔들면서 즐겨주시면 너무
어.
이야.
감사하겠습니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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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더 해주세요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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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
우와.
우와.
와!
확실히 하니까 빨라졌어.
와! 반짝반짝해요.
어.
예쁘다.
은하수 같다, 은하수.
아.
자, 그러면은 저희 이렇게 또 여러분한테 힘도 받았는데, 어, 저기 손 쳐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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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힘 받, 힘 받았으니까 저희는 이제 다시 만나 들려드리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지금까지
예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